와, 사랑하는 여러분, 덕양소입니다. 저는 최근에 주술회전을 너무 재밌게 봐서 일본에서 콜라보 전시회까지 다녀왔습니다. 최근에 만화가 또 완결나면서 화제가 되었었죠. 그런데 주술회전이 이번에 모바일 게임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오다쿠라면 이거 못 참겠죠. 오늘은 올해 출시 예정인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에 대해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주술이 존재하는 세계, 놀라운 신체 능력을 가진 소년 이타도리 유지는 평범한 고등학교 생활을 보내고 있던 어느 날 저주에 습격당한 선배를 구하기 위해 특급 주물 양면 스쿠나의 손가락을 집어삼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타도리의 영혼에는 저주가 깃들게 되죠. 이타도리는 저주인 양면 스쿠나와 육체를 공유하게 되었고 최강의 주술사인 고조 사토루의 인도로 저주 대응 전문 기관인 도쿄 도립주술 고등 전문학교로 입학하게 되는데, 저주와 관련된 이타도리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소년 만화 주술회전, 독보적인 캐릭터성과 화려한 액션씬, 저주와 관련된 매력적인 설정들로 많은 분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작품이죠. 그런 주술회전이 이번에 드디어 모바일 게임이 출시한다고 합니다. 코노스바 모바일 판타스틱 데이즈를 제작했던 회사 썸잽에서 제작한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는 수집형 RPG 게임으로 일본에서는 작년 11월에 먼저 출시하여 이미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인데요. 출시 2주간 매출이 2천만 달러를 돌파한 데다가 유저 평점도 앱스토어 기준 별 5개가 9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주술회전 캐릭터를 뽑고 그 캐릭터들로 모험을 떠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각종 재화로 캐릭터를 뽑고 그 캐릭터들로 조합을 맞추어 스테이지를 미는 구성으로 진행되는데, 이게 컨텐츠도 여러 개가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우선 원작의 스토리를 따라가는 스토리 모드가 메인으로 자리잡고 있는데요. 원작 만화나 애니메이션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이 게임으로 스토리를 그대로 따라가도 될 정도로 정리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게다가 풀 보이스기 때문에 몰입감이 배가 되어버리는데요. 근데 이게 그냥 스토리 복붙이 아니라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만의 게임만의 연출을 보여주면서 이미 스토리를 아시는 분들도 새롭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無論だ。
하나미와 싸우는 부분에서의 흑삼 연출이라든지 다양한 스토리의 연출들이 눈을 즐겁게 해주더라고요. 직접 플레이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스토리를 따라가면서 뭔가 내가 영향을 주고 있다는 느낌에 몰입도 되고 말이죠. 이런 메인 스토리뿐만 아니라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만의 오리지널 캐릭터부터 오리지널 스토리까지 존재하는데요. 원작에서는 볼 수 없었던 캐릭터들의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고조센세는 휴일에 뭐 할까? 얘네들은 평소에 뭐 하면서 지낼까? 캐릭터들마다의 스토리뿐만 아니라 주술고전 친구들의 일상 스토리, 다양한 이벤트 스토리가 존재하면서 주술회전 팬이라면 이거 그냥 안 할 수가 없겠죠. 비주얼 노벨 느낌도 나면서 팬 서비스로 다양한 이야기들을 낭낭하게 넣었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뽑아 직접 이런 다양한 스토리를 밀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았습니다. 분명 다들 주술회전에 최애캐 한두 명씩은 있으니까요. 스토리 컨텐츠 외에도 캐릭터를 파견해 아이템이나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파견, 자신의 한계를 도전하는 영역조사, 성장 아이템을 얻는 저주 수집 등등 다양한 컨텐츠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런 컨텐츠에 더불어 게임의 그래픽 퀄리티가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2D와 3D가 조화를 이루는 그래픽으로 라이브 2D 기술을 활용하였는데요. 이런 2D 기반 게임 중 퀄리티 면에서는 정말로다가 상위권에 속하지 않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성 넘치는 다양한 캐릭터들, 수려한 일러스트와 캐릭터 특성에 맞는 다양한 스킬들, 그리고 참을 수 없는 필살기 연출, 또 이런 게임하면 필살기 연출이 빠질 수가 없거든요.
術式順戦、出力最大、青。挙式、紫。そろそろかな。わあ、とどめ。
愛してるよ、リカ。一緒に行こう。
すべての呪いを一つに、呪霊操術、極の番、渦巻き。
연출 진짜 멋있지 않나요? 솔직히 우리 고조 센파이 무라사키 어떻게 참는데. 애니메이션에서 금방이라도 튀어나온 듯한 이러한 고퀄리티의 연출들이 눈을 즐겁게 해줍니다. 또 캐릭터들마다 고유한 특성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런 스킬에도 원작의 고증이 철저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우리들의 센세 고조 같은 경우는 원작에서 진짜 말 그대로 천상천하 유아독존의 모습을 보여주는 엄청 강력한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게임에서도 고조는 스킬 코스트가 낮을 뿐만 아니라 데미지가 정말로다가 강력합니다. 하지만 7턴이 지나면 파티에서 이탈하는 참으로 고조스러운 능력을 지녔는데요. 이런 원작 고증에 충실한 캐릭터 밸런스가 또 이 게임의 재미이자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게다가 내가 키운 캐릭터들을 친구들에게 빌려줄 수 있는 시스템도 있어서 자신이 애정을 가지고 키운 캐릭터를 자랑까지 할 수 있게 했죠. 아, 그리고 또 뽑기 연출을 말 안 할 수가 없겠습니다. 이런 캐릭터 뽑기 게임은 뽑기 연출이 반 이상 먹고 들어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만큼 얼마나 뽑고 싶게 만드냐가 관건인데요.
大丈夫、僕最強だから。
연출 아주 야무지죠? 주령과 싸우는 이타도리가 위기에 처했을 때 딱 다른 캐릭터가 도와줬다는 컨셉으로 아주 그냥 야무진 연출을 보여줘버립니다. 벌써 뽑고 싶어지는데요. 그런데 이 캐릭터들을 그냥 무지성으로 뽑고 키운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당연하지만 스테이지마다 레벨 디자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 주령들의 상성이나 속성을 맞춰야 하는데요. 이 부분에서 꽤나 전략적인 요소들이 들어가 있어요. 적과의 상성이 좋지 않다면 적군이 받는 피해가 감소하면서 상성이 좋지 않은 아군이 받는 피해가 증가하기 때문에 여러가지 조합을 시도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파티 내에 같이 있으면 합동기가 나가는 캐릭터도 있기 때문에 조합을 맞추는 재미가 더 쏠쏠한데요. 이런 점들 때문인지 아직 한국 서버 오픈이 안 되었는데도 일본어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이 꽤 보이더라고요. 얼마나 기다리기 힘들면 잘 모르는 일본어로까지 플레이하실까요? 이제 그런 걱정 안 해도 됩니다. 한섭 너무 좋아. 일단 제작사가 신경을 정말 많이 쓰고 있다는 점을 느낀 게 뭐냐면 바로 이 오프닝.
なくした感情さえ巡って重ねた頭蓋のように一人
이 고퀄리티 애니메이션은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의 오프닝인데요. 주술회전 애니메이션을 제작한 마파에서 직접 제작하였다고 해요. 보컬 같은 경우도 애니메이션 오프닝을 불렀던 이브가 부르면서 완전히 팬서비스 제대로 해줘버리는데요. 이것만 봐도 제작사가 상당히 신경쓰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냥 주술회전이라는 IP에 편승해서 인기에 업어가려는 양산형 게임이 아니라 정말 깊이 있이 유저들이 어떻게 하면 재밌어할까, 주술회전 팬들이 어떻게 하면 만족할까 고민을 많이 한 흔적이 보였습니다. 정말 괜찮은 게임이에요. 자, 간단하게 요약해보자면 주술회전 IP를 기반으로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들을 뽑아 모험하고 다양한 스테이지와 이벤트, 그리고 레벨별로 공략이 달라지는 스테이지 디자인, 일본에서는 이미 출시되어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인 만큼 여러분들도 믿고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오늘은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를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주술회전 팬이라면 지금말로다가 꼭 한번 플레이해봐야 할 그런 게임 같죠? 저는 출시하면 바로 플레이해볼 예정인데요. 참고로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는 올해 출시를 앞두고 있고요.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사전 예약자 수에 따라서 다양한 보상을 준다고 하는데 이미 사전 예약자 수가 300만 명을 돌파해서 사전 예약만 하셔도 25회 뽑기 상당의 회주와 SSR 뽑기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만의 팬텀 퍼레이드 팀을 만들 수 있는 이벤트 코드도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코드가 저 덕양소 전용 코드입니다. 사전 예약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고 이 덕양소 코드를 입력하셔서 저와 같은 팀원이 되면 아주 재밌겠죠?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정말 괜찮은 게임이니 꼭 사전 예약해보세요. 우리 양생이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광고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그리고 우리 광고주님들도 사랑해요. 아, 그리고 이번 영상에 도움을 주신 투데이존님도 감사합니다. 투데이존님은 서브컬처 게임 이야기를 나누는 카페도 운영하고 계신다고 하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까지 부탁드립니다.